크림아, 이리 와. 가자. 가자. 옳지. 가자, 가자, 가자. 아까 크림이 어디 갔나? 어이, 잘 가네. 어이, 잘 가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옳지. 같이 가야지. 같이 가자. 크림 이리 와. 같이 가야지. 크림이 집 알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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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 기다려. 차 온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크림! 이리 와. 옳지. 빨리 와. 옳지. 기다려. 가자. 옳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가자, 가자. 같이 가야지. 옳지. 집으로 가자. 크림. 엄마랑 같이 가야지. 아유, 잘 뛰네. 기다려. 옳지. 같이 가야지. 까꿍. 가자. 가. 가자, 가자. 편의점 앞에. 편의점 앞에 왔어요. 가자. 아, 크림이 사라졌네. 아이고. 아이고, 잘 뛰네. 아이고, 잘 뛰네. 크림이 집 어디야? 크림이 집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쉬할 거야? 옳지. 가자. 가, 가, 가. 고고. 기다려. 같이 가야지. 아파트에 왔어요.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옳지. 위에, 위에. 이리 와. 크림아, 이리. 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가. 이름이 없다. 까꿍. 까꿍.
크림이 같이 가야지. 아유 깜깜해. 아유 깜깜. 기다려. 옳지. 크림이 집 어디지? 크림이 집 어딘가요? 가. 같이 가야지, 크림아. 크림아. 옳지. 크림이 마중 왔어, 엄마. 같이 가. 옳지. 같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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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크림이네 집이야? 네, 크림이네 집 왔어? 옳지.
비밀번호 네 자리를 종 표시를 누르십시오.
크림이 어디 갔지?
출입문
가자, 들어가자. 옳지. 조그만 박스 가지고 기다려. 아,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뭐야, 9층에 가 있네. 9층에 기다려. 엘리베이터 타자. 아꽁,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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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응? 까꿍, 까꿍. 크림이 까꿍. 까꿍. 그랬어. 우유, 이쁘다.